이렇게 네모나게 얘네들이 블록을 이렇게 해갖고 풍차처럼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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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이 라인 따라서 만들어 놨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넘어올 때 그런 거 하나 딱 걸리는 게 있을 거예요. 그게 계단 하나 정도 높이 되거든요.
음.
제가 물 빠졌을 때 봐놨는데 거기 넘어올 때 입질 나올 거예요.
왔어.
왔어?
응.
나이스. 나이스! 아, 보람차다.
오이씨.
보람차다. 오, 강하게 뛰는데? 너무 강하게 뛰나?
그럴까? 아이, 작아.
근데 힘 좋죠?
응. 에.
지금이 씨알이 좀 작을 시기. 아마 6월, 7월쯤 오면 씨알 많이 커질 거예요.